안녕하세요. 회사 오빠 엑셀마왕입니다. 엑셀 왕초보가 생존하기 위해 엑셀의 최소 필수 기능을 배우는 생존 엑셀. 자, 이번 상황에서는요, 엑셀 왕초보자들이 엑셀 작업을 하다 보면 이 기능을 몰라서 시간을 많이 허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상황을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생존 필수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처 리스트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시도별로 좀 구분을 하고 싶거든요. 경기도, 부산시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서울시, 뭐 경기도 이렇게 좀 순서대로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럴 때 먼저 서울시는 서울시대로 구분을 하고 또 경기도는 경기도대로 구분을 하면 좋겠죠. 그러려면 네, 이 경기도 끝에 있는 세 글자 부산시 이것만 좀 가져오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거를 쭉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 빈 공간에 우선 좀 붙여넣기 할게요. 여기서 이거를 텍스트를 좀 나눌 거예요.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좀 나눠서 이쪽에다가 시도별로 쭉 하나 칸을 넣어서 좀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전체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데이터로 갑니다. 데이터와 관련된 거니까 데이터로 가서요. 텍스트 나누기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구분 기호로 분리됨이라고 있어요. 뭐 여러 기능이 있지만 자, 이걸 활용합니다. 그리고 공백이 있고 뭐 쉼표 뭐 여러 가지 있죠. 근데 우리는 공백을 지금 보면 구분 기, 구분 기호에 이 공백을 쭉 자를 거예요. 쭉 눌러볼게요. 공백을 쭉쭉쭉 자르죠. 다음 마침을 합니다. 그러면은 더블 클릭을 하면요. 네, 지금 공백별로 다 잘라졌습니다. 네, 이렇게 공백별로 다 잘라졌거든요. 나머지는 좀 지울게요. 그리고 이 부분을 컨트롤 C 하고요. 여기에 복사한 셀 삽입으로 넣습니다. 자, 지우고 여기는 시도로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나눴어요. 그럼 시도별로 구분을 했죠. 아, 여긴 경기도구나, 부산시구나 바로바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정렬을 할 거예요. 정렬을 하는데 서울시, 경기도 뭐 이런 순서대로 할 거예요. 자, 우선은 범위를 지정할게요. 그리고 데이터에 정렬 있죠? 클릭하고 정렬 기준은 뭐예요? 첫 번째가 시도. 네, 그리고 오름차순, 내림차순 뭐 그냥 해볼게요. 내림차순을 해볼게요. 자, 정렬이 안 되죠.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요? 범위를 좀 잡고요. 다시 Alt 디에스로 제가 간 거예요. 단축키로요. 사용자가 지정해서 정렬을 할 수도 있잖아요. 사용자 지정 목록으로 갑니다. 그럼 이렇게 창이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에 이 순서대로 넣는 거예요. 서울시, 경기도, 자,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추가를 합니다. 그럼 여기 추가가 됐죠. 확인.
자, 그러면 서울시, 경기도, 부산, 경상북도 순서대로 또 충청북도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순서대로 이렇게 정렬이 됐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근데 이 기능을 몰랐다면 이거 다 일일이 아마 노가다를 해서 작업을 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연간 연차표를 완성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자동채우기 기능을 활용해서 할 거예요. 자, 이 자동 채우기는 뭐 아마 무조건 활용을 하시게 될 거거든요. 자, 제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여기 넣을 건데 이렇게 이월, 삼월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겠죠? 이럴 때 일월에다가 여기 끝에 모서리 나오죠? 채우기 핸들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쭉 이쪽으로 마우스를 네, 좌클릭해서 쭉 옵니다. 그러면은 십이월까지 쭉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쭉 내리면 일일일만 나오죠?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이를 넣고요. 이렇게 패턴을 주는 거예요. 자, 일하고 이, 그러니까 하나를 증가시켰어 하고 이렇게 쭉 하면 얘가 알아서 하나씩 증가시켜 주고요. 자, 이런 것도 좀 귀찮다. 그럼 여기 컨트롤 키를 누르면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나오죠. 쭉 내리면 하나씩 플러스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직급이 좀 높은 순서대로 좀 하고 싶어요. 자, 그럼 높은 순서대로 한번 우선 볼까요? 가장 높으신 분이 이사님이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장님, 또 사원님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 이거 우리 조금 전에 했었죠. 정렬할 때. 정렬할 때 사용자 지정 목록 가서 했잖아요. 자, 이것도 그런 원리예요. 자, 이거를 네, 데이터로 범위를 지정하고요. 알트 디에스 범위 정렬하는 걸로 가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 직급, 이거 오름차순도 아니고 내림차순도 아니죠. 사용자 지정 목록에 가서 하는데 이거 있죠. 다시 나올게요. 이거를 제가 복사할게요. 그냥 쭉 복사, 그리고 복사 붙여넣기로 해도 되거든요. 지정 목록 가서 이쪽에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여-, 이거를 직급으로 해놔야 되겠죠? 그러면은 네, 이 순서대로 정렬이 됐습니다. 이건 지워주면 되겠죠? 이 사용자 지정 목록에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나와 있죠? 이게 다 자동 채우기에 해당되는 것들이에요. 이렇게 세팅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아까 일월, 이월, 삼월 있죠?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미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사용자 지정 목록으로 지정한 거 있죠? 이사, 뭐 부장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자동 채우기로, 자, 이사 제가 했잖아요. 그럼 지정을 했기 때문에 이게 자동 채우기로도 됩니다. 그냥 쭉 내리면 순서대로 이사, 부장, 차장, 과장, 대리, 사원, 네, 이 순서대로 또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자 지정 목록에 넣으면 자동 채우기로도 아까 일월, 이월 한 것처럼 이렇게 한 것처럼 이거 자동으로 나오잖아요. 이미 지정이 돼 있어서 나오는 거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지정을 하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예제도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빠른 채우기라는 기능이에요. 이게 우리 지금까지 텍스트 나누기도 하고 뭐 자동 채우기도 했잖아요. 사실 이거 하나면 다 끝납니다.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요. 전화번호를 이 가운데 이이공삼 있죠? 이거를 개인정보보호 차원에서 좀 별표 표시로 좀 바꾸고 싶은 거예요. 자, 이거를 공일공 별표 하고요. 칠팔오사 이렇게 하나씩 넣고 하는 건 좀 비효율적이겠죠? 이거를 언제 다 해요? 이 스무 개를 하는 거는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빠른 채우기로 정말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공일공 그대로 칠게요. 별표 네 개 하고요. 칠팔오삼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범위를 쭉 지정하고요. 이거 포함해서입니다. 그리고 빠른 채우기로 가는데요. 빠-, 빠른 채우기는요. 이 채우기에 있고요. 여기에 빠른 채우기라고 있습니다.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네, 이렇게 정말 빠르게 채워줍니다. 지금 여기 패턴을 인식을 해서요. 아, 여기 가운데에다가 아, 이렇게 가리라는 거구나. 이 표시로. 그럼 나머지도 동일한 패턴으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런데요. 홈에 빠른 채우기를 갔는데, 어, 이 채우기를 갔는데 빠른 채우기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이 빠른 채우기는 이천십삼 년 이상 버전만 있거든요. 그 이전 버전은 네, 이 빠른 채우기 기능이 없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자, 이거를 그대로 컨트롤 C하고 이쪽에 컨트롤 V 해도 되겠죠? 이렇게 쭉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거래처 리스트 한 거 있잖아요. 자, 이것도 원래는 지금 이 주소를 어떻게 했어요? 텍스트 나누기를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빠른 채우기가 있으면요. 여기에 제가 넘어갔으니까 이렇게 쭉 좀 줄일게요. 여기에 경기도라고 할게요. 그리고 쭉 내릴게요. 그리고 단축키가 있거든요. 보면은 홈에 채우기에 여기 이라고 돼 있죠? 컨트롤 이입니다. 컨트롤 이. 그러면은 <laughs> 네, 이렇게 이 위에 걸 제가 처음에 한 걸 인식을 해서 단번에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정말 빠르죠. 아까 뭐 텍스트 나누기 한 게 어, 그냥 이것만 알아도 될 정도로 이렇게 똑똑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컨트롤 C 이쪽에 복사한 셀 삽입해서 C도 하고 이건 좀 지우면 되겠죠? 네, 정렬을 아까처럼 또 해줄게요. 알트 디에스 이번엔 C도죠. 그리고 사용자 지정 목록에 아까 이미 해놓은 게 있죠? 쭉 내리다 보면 네, 이겁니다. 자, 이것도 가운데 정렬하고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예시를 통해 생존할 수 있는 텍스트 나누기, 그리고 자동 채우기와 빠른 채우기까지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봤습니다. 특히 빠른 채우기의 원리를 이해하고 또 잘 활용한다면 정말 빠르고 정확하게 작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 강은 함수를 사용하기에 앞서 정말 중요한 엑셀 참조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 강에서 뵙겠습니다.